La candela se prendió, oigan bien, mi guaguantón. <laughs> 제가 할 테니까 한번 보세요, 그랬습니 랄랄라. 쟤, 네, 괜찮아? 자, 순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세븐, 베이식, 원, 투, 쓰리, 파이, 식, 세븐, 시비에, 투, 쓰리. 인사이드턴 원, 투, 쓰리 핸드 체인지 라이터 원, 투 기다리고 파 식스에 페머락 투, 쓰리 파이 가볍게 넘겨주고요 원, 투, 쓰리 턴 끝난 거 보고 손 놓고 투, 쓰리 파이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홀딩하고 오픈 1 2 3 5 6 7 1 2 3 5싱 인사이드 한번더2 3온손 미리 보여 주고 1 2 3 5 6 7 1 2 3 5 6 7 뭐 한번더 하셔도 되고 바로 또 패턴 들어가셔도 돼요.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6 1, 2, 3, 5 La candela se prendió, oigan bien mi guaguangón. muchacho la candela mira foto muchacho